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칠월 이십일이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특정 이제 테마라기보다는 전반적인 이제 시황에 대한 흐름과 그 다음에 어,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되고 있는 관세 협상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관세를 떠나서 최근에 이제 증시가 굉장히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삼천백팔십팔 원, 아, 팔십팔 포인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코스닥은 팔백이십 포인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시황을 보는데요. 어, 일봉은 굉장히 어, 반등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때 이제 관세에 대한 어, 불안감으로 코스피가 급락을 한 이후부터는 꾸준히 그냥 코스피가 계속 올라왔습니다. 삼천이백 포인트 근처까지 반등을 했고요. 투자 수급을 보게 되면 우려하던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수급이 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최근에는 수급이 어, 외국인 투자자의 상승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오히려 이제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면에서 어, 코스피에 대한 상승세가 추가적으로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좀 생각도 들고요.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는데, 어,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이어질지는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도 지금 팔백이십 포인트인데요. 코스피만큼 올라오지는 못했습니다. 코스닥은, 어, 고점이 이제 천 포인트 가까이가 되는데요. 어, 아직 팔백이십 포인트로서 크게 많이 반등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코스피에 대한 상승의, 어, 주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어, 지주사에 대한 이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그런 상법 개정에 의한 수혜로 좀 기대를 많이 받았었죠. 코스닥은 이제 그런 종목들이 적기 때문에 좀 힘을 덜 받은 것 같고요. 그래서 코스피 위주로의 좀 힘이 강했는데, 어, 향후 이제 기술주, 어, 이차전지라든지 혹은 바이오, 그리고 에너지 기자재 관련 종목들이 힘을 받기 시작하면 또 힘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투자자는 네, 어, 오히려 이제 코스피와는 반대로, 어, 코스닥과 이 코스닥에서는 매도를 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도 마찬가지 코스닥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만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해외 증시도 우리가 같이 보는데요. 나스닥은 어느덧 이만 팔백 포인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이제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정책이, 어, 추가적으로 시장을 끌어내리지 않고 V자로 올린 다음에 그 이상으로 지금 사상 최고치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우려하던 그런 이 관세에 대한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월봉 입장에서도 어, 사실 굉장히 급등했던 그런 상황인데요. 어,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럼 주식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지금 돈이 많이 풀렸다라는 뜻이고, 시장에 대한 돈 가치가 그만큼 지금 많이 하락을 했다라는 어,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더 많은 돈을 풀겠다라는 것이 지금 어, 트럼프의 행정부 정책이고요. 과연 그게 향후에 어떤 부작용을 가져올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더 많은 부채를 발행해서 네, 이것을 막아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 환율도 천사백구십삼 원입니다. 어, 원달러가 좀 안정화가 많이 되었었죠. 그래서 코스피가 급등을 하면서, 어, 환율에 대한 안정화, 어, 요인도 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꾸준히 다시 이 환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구백, 천삼백구십삼 원까지 또 환율이 반등을 했고요. 어, 전체적인 추이를 보게 되면 아직까지 원달러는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차트로 보입니다. 그래서 고점을 찍고 빠르게 떨어지긴 했지만 저점 라인이 낮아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어, 환율에 대한 우상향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도 그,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어, 계속해서 미국이 부채를 찍는다라고 했을 때 부채가 늘어난다는 것은 결국에는, 어, 미국의 채권을 찍어내겠다라는 겁니다. 채권 발행량이 늘어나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게 되고요. 거기에 대한 채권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고금리 시대로 계속 장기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고, 그 고금리가, 어, 이 우리나라 원달러에 대한 상승을 아주 장기적으로, 어, 이끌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에 대한 밴드가, 어, 이제는 점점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달러에 대한 가치가 우리나라 원화 대비해서 계속 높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까지는 이러한 상황이 이어졌고, 그럼 이제 팔월 일일이 우리나라의 상호관세 협의가, 어, 다가오는, 어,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만료가 되고 나면 트럼프 말로는, 어, 더 이상 이제 기간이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그 전에 많은 국가들이 합의를 이루어낼 거다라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일이고요. 오늘, 어, 이제는 십일 정도, 십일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내에, 어, 어떻게 이제 협의가 이끌어지는지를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팔월 일일 전에 많은 국가와 이제 타협을 해버리면 이제 관세에 대한, 어, 이 일단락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또 한번 이 트럼프 일기 때와 같이 중국을 다시 한번 공략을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은 그렇게 되고 있다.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일인 오늘 이제 우리나라 여야, 어, 의원들이 미국으로 방문한다라고, 어, 이전에 기사를 봤었는데요. 실제로 이제 미국을 가서 그 관련 의제를 논의할 것으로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정부에서의, 어, 이런 통상 라인이 완성이 되고 새로운 산업부 장관이라든지 이런, 어, 고위급 인사들이 또 대미 협상을 위해서, 어, 일찌감치, 어, 이제 확정 짓자마자 바로 미국으로 출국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다음 주에, 어, 미국 방문 가능성이 커졌고 투 플러스 투 재무통상 수장의, 어, 고위급 협의체 재가동 공산이 크다라고 네, 관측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세부 사항들은 다 정의가 됐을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큰 맥락을, 어, 이제 미국과의 협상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의제들을 좀 살펴보면 미국산 LNG 수입 확대, 조선업 및 제조업 협력, 알래스카관 프로젝트 참여 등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 대응 방안을 살펴볼 거고, 여기에 대해서, 어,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농산물이라든지 그런 쪽에 이제 개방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네, 우리가, 어, 논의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상호관세가 부과돼 버리고, 어, 그 이후에 협상을 계속 이어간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좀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찌감치 이제 협상을 끝내고 관세를 좀 깎아내린, 어, 국가들도 좀 있고요. 트럼프의 이 특성상 계속해서 시간을 끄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윤곽을 그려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그런 윤곽이 이제 드러날 때쯤에 소식이 또 하나 들려왔습니다. 어, 한미일 회의 결과 자료에서, 어, 알래스카 에너지 협력 강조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미일 무역 협상 진행 와중에, 어, 알래스카산 LNG 수입에 대한 기대를 피력을 했고, 요거를 미국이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열린 한미일 삼 국 외교 차관 협의회 결과를 이제 설명을 했는데, 요게 이제 알래스카산 에너지 판매에 대한 기대를 부각했다라는 점을 강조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행정부 자체에서 이렇게 강조를 했다는 것은 알래스카산 에너지를 계속해서, 어, 딜로 활용하고 싶다라고 언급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나라와 일본이 과연 이제 어떠한 선택을 할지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의 얘기가 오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일본과 미국, 아니, 한국이 이제 미국에 대해서, 어, 무역에 대한 그런 이 수지를 적절하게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국산을 좀 많이 사야 되는데, 그것을 알래스카 LNG로, 어, 구입이 검토되고 있다는 점, 그래서 끝까지 봐야 되겠지만 일단 저렇게 이제 슬슬 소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증권가에서도 미국에 대한 가스 수입은 기정사실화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한국가스공사에 대한 목표가를 높이면서 미국의 자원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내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해외 자원 개발에 대한, 어, 이익을 높게 잡으면서 이렇게 목표치를 납-, 잡았고요. 미국에 대한 자원 개발을 주목하고 있다라는 점이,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편 이제 이 알래스카에 대한 LNG 사업은 어, 아직은 이제 이 우리가 그 사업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보를 얻지 못했다. 그래서 이 정부가 시월 이후에나 판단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또 얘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구입에 대한 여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러한 정확한 정보 없이도 어, 이미 다른 국가들은, 몇몇 국가들은 이 알래스카산 LNG에 대한 구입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만 국영석유회사가 지난 삼월에 알래스카 가스개발공사와 구매, 어, 투자 의향서 엘오아이 체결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태국 역시도 이 알래스카산 LNG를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을 함으로써, 어, 이러한 국가들이 우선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해외 국가들이 지금 미국과 협상을 위해서 알래스카를 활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미국의 농산물에 대해서 시장을 개방, 개방한다는 것이 공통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그러한 상황이 분명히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저게 이제 계속해서, 어, 흐지부지하게 지연이 된다라고 한다면 시간만 지연이 되고 좀 애매하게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향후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북극 항로라든지 미국의 이제 주도권, 북극 항에 대한 그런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미국 자체에서, 어, 그 알래스카를 개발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개발할 수 있는 국가가 사실, 어, 한국과 일본을 제외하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두 국가가 반드시 참여하기를 원하고 있고, 그것을 조금 강제해서라도 참여를 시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분명히 지금 그 이슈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향후 어떻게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생각이 좀 되고요. 어, 알래스카 가스와 관련된 기업들이 분명히 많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전에 우-, 제가 언급드렸듯이 조선 관련 종목들, 그 다음에 가스관, 어, 관련 종목들, 그 다음에 가스를 판매하는, 그 다음에 저장하는 기업들이, 어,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러한 소식들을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일본도, 어, 팔월 일일 전에 이제 다음 주 미국에서 막판 협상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일본도 이제, 어, 최근에 미국과 조금 대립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것을 이제 어떻게 또 막판에, 어, 기싸움을 하다가 미국에게 양보를 할지 혹은 끝까지 기싸움을 이어갈지 또 보도록 하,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알래스카에 대한 사업에 참여를 한다면 분명히 이제 그에 마땅한 이제, 어, 관세에 대한 부과를 이제 없애달라는 뭐 그런 요구를 할 것이고요. 어, 미국은 알래스카에 대한 개발을, 어, 약속을 받아낸다면 본인들의 또, 어, 목적을 달성한 것이기 때문에 한번 향후 다음 주 이 협상에 대한 결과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빠르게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요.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미국의 큰 시장이 열리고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 관련된 제조기업들이, 어, 주가가 좀 많이 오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상승이 이어진다면 분명히 이제 그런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는데, 그럼 이제 과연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은 이제 끝이 났느냐, 아, 그걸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그것, 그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전에 계속 제가 주목하던, 어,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사 퍼센트로, 어, 크게 그 이상 올라가지 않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까지도 잠깐 올라갔었는데요. 어, 다행히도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반복된 자리에서 저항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전에 엄청나게 우려되던 것처럼 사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 어, 상황까지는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꾸준히 이 국채금리가 떨어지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금리 인하에 대한 정책이 과연, 어, 파월 의장이 먹힐 것인가, 파월 의장이 받아들일 것인가를 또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금리를 내리지 않으니 계속해서 파월 의장을 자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다행히도 이 베센트 장관이 트럼프의 진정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해임을, 어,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경제 혼란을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지수만 보더라도 지금은 금리를 섣불리 내리기 어려운, 어, 지표이기 때문에, 어, 트럼프의, 어, 얘기가 조금 억지스럽기도 하죠. 그래서 트럼프 목적은 분명합니다. 금리를 내려서 국채금리 하락을 유도하고 그런 미국에 대한 막대한 부채에 대한 이자를 빨리, 어, 줄이기를 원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러기에는 너무 이제 국채 금리가 높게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디폴트에 대한 이슈와도 연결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향후 이제 칠월, 팔월에, 어, 그때 이제 몇 달 전이죠. 미국의 국채 만기가 돌아오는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어, 감세법과 그 다음에 지출법을 통해서 디폴트에 대한 이슈를 그래도 막았습니다. 그래서 십 년간 근데 부채가 오조 달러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증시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는 너무 많은 이제 부채를 풀었고 그것을 더 많은 부채로 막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돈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최악의 상황은 막긴 막았지만, 어, 향후, 어, 다가오는 그런 미국의 더 많은 부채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돈 가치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걱정할 것은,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어떻게 또, 어, 막아져야 될 건가, 그런 것들을 걱정을 해야 될 때입니다. 자, 분명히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으로서 물가는 높고 경기는 침체된다라는 그런 좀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는데, 다행히, 어, 소매 판매에 대한 수치가 높게 나오면서, 어, 미국 경제가 아직도 침체가 아니다, 잘 운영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관세에 의한 그런, 어, 침체 영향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물가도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에 나오는 씨피아이 지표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이 팔월, 구월 이제 차곡차곡 나올 때 그 지표가 이제 점점 높게 나온다면 미국에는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꺾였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도 봐야 되고요. 네, 그런 부분을, 어, 차분히 좀 리딩을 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일본에 대한 금리입니다. 어, 일본 씨피아이가 계속해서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금리에 대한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요. 그 일본이 이제 금리를 올리게 되면 뭐가 문제냐? 어, 일본과 그 다음에 미국의 그런 국채금리, 그죠? 그런 이제 환율에 대한, 어, 추이가 축소되었을 때 분명히, 어, 일본의 저금리 시대에 투자되었던 그런 미국 자산이 매각이 되면서 일본으로 돌아올 수 있다. 그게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죠. 그래서 그 얘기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일본의 투자 금액이 회수되지 않았고 일본의 경제가 계속, 어, 성장을 하고 다시 살아나는 그런 기미가 보일수록, 어, 이러한 위기는 차, 찾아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본의 금리는 여전히 낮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우리는 지금 뭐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미국은 오 퍼센트에, 오 퍼센트에 가깝죠. 근데 일본은 아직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어, 물가가 계속 높다라고 하니, 어, 이 금리를 차곡차곡 지금 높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칠월에, 칠월 삼십일일에 또 일본의 금리 정책이 발표가 됩니다. 다음 주죠. 그래서 일본이 갑자기 또 깜짝 상승을 시켰을 때 시장에 대한 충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주의를 해야 된다. 이전에는 크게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어, 이때 이제 충격이 컸던 이유는 일본이 금리를 올리고 미국의 금리를 내리는 게 이제 마주 보았기 때문에, 어, 그때 이제 충격이 좀 있었고요. 어, 이때는 이제 일, 미국이 계속 고금리를 유지하고 일본이 올렸기 때문에 크게, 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도 사실 올리더라도 크게, 어, 충격을 줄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금리를 내릴 때가 문제가 될 수 있다. 어, 이 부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지금 금리를 내리기 위한 상황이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러면 당분간은 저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감도 조금은 뭐 우리가 가시권으로, 어, 경계를 해야 될 소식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결론은 미국의 디폴트 이슈, 어, 좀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고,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이슈도 아직까지, 어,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어, 경기가 침체되지 않고, 어, 지금 여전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런 투자에 대한 활성화도 이어지면서 관세에 대한 이슈도 이제 팔월 일일까지 좀 마무리가 되어가는, 어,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와 이제 협력하는 그런 사업들, 특히 여러 국가와 지금 알래스카 가스를 이제 협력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이제 직접 개발을 원하는 두 국가, 일본과 한국에 대한 이 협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현실화될 경우에는 이제 알래스카에 대한 개발이 엄청나게 큰 사업으로 다가올 거고, 그건 향후 이제 몇십 년 동안의 그런, 어, 일본과 한국의 그런 미국의 제조업의, 어, 협력을 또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에너지 기업들, 어, 기자재 기업들, 조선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시장이 이렇게 좋게 유지가 된다면 코스피에 대한 추가 상승도 예상이 될 수 있다. 다만 한 가지 주목해, 아, 좀 경계해야 될 점은 미국의 이제 인플레이션 이슈는, 어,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하반기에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아주 우려하던 최악의 상황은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고, 어, 그런 큰 이슈가 없다면 지금 계속해서 돈 가치에 대한 하락으로, 어, 증시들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을 주의하면서, 아, 계속 주시하면서, 네, 주요 테마에 집중해서 투자를 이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